제주 해녀 문화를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하기 위한 노력이 한창인데요. 제주 해녀의 삶과 음식을 주제로 한 문화 행사가 열렸습니다. 홍수현 기자입니다.
바다의 신에게 올리는 소박한 제사상. 그릇 가득 담은 밥과 떡, 생선과 과일 하나하나엔 생명을 건 물질에 나서는 해녀들의 정성이 담겨 있습니다. 직접 잡은 해산물에 푸성귀가 전부인 해녀 밥상은 제주를 대표하는 음식입니다.
느끼하지 않고 보말이니까 좀 칼슘도 있는 것 같고.
칠십 년대 만 오천여 명에 이르던 제주 해녀는 현재 오천여 명. 이 가운데 사십 퍼센트가 칠십 대 이상으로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제주 해녀는 바다와 인접한 공동체 문화라는 점에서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의 등재 가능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.
제주의 그 해녀의 문화를 어떻게 보존하고 유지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아마 기회라는 의미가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등재를 위해선 다양한 문화 콘텐츠로 제주의 해녀 문화를 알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
문화관광 컨텐츠로서의 제주 해녀 문화가 어, 얼마나 많은 그 아이템이 있는가, 그 첫 번째 아이템으로 해녀 밥상을 선택하게 된 겁니다.
제주 해녀 문화는 이천십오 년 유네스코 등재 한국 대표 목록으로 선정돼 등재를 위한 본격적인 작업이 추진됩니다. 엠비씨 NEWS 홍수현입니다.